3부 지배하는 문명, 지배받는 문명. 11장 가축의 치명적인 대가, 세균이라는 사악한 선물. 인류 역사 변화의 결정적 요인인 질병의 비친화. 지금까지는 식량 생산이 몇몇 중심지에서 시작되어 불평등한 속도로 다른 지역으로 전파된 과정을 더듬어 보았다. 이 같은 지리적 차이점들은 각 민족들이 가진 힘과 부의 차등이 생긴 이유를 물었던 얄리의 질문에 중요하고도 궁극적인 몇 가지 답을 제시해준다. 그러나 식량 생산 자체는 직접적인 원인이 아니다. 1대1로 싸운다면 비무장 농경민 한 명이 비무장 수렵 채집민 한 명보다 유리할 것이 하나도 없기 때문이다. 부분적으로 농업의 힘은 식량 생산으로 인구가 훨씬 조밀해지기 때문에 생겨난다. 비무장 농경민 10명이 비무장 수렵 채집민 1명과 싸운다면 분명히 농경민이 유리하다. 또 농업의 힘은 결코 비무장 상태에서는 생기지 않는다. 농경민은 더 지독한 병원균을 내뿜었고 더 나은 무기와 갑옷을 가졌으며 일반적으로 더 강력한 기술을 소유했다. 또 그들의 중앙집권적 정치체제에는 문자를 알고 정복전쟁에 더 유능한 엘리트 계급이 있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4장에 걸쳐 식량생산이라는 궁극적 원인이 어떻게 병원균, 문자, 기술, 중앙집권적 정치체제 등의 직접적 원인을 낳았는지를 살펴보겠다. <clears throat> 나는 한 의사 친구에게서 들은 병원 이야기에서 가축, 농작물과 병원균의 관계에 대해 도저히 잊을 수 없는 사리를 얻은 적이 있다. 그 친구가 아직 경험이 부족한 젊은 의사였던 시절 한 병실에 들어가 알 수 없는 질병에 시달려 지쳐버린 어떤 부부를 만났다. 더구나 그 부부는 서로에게 그리고 내 친구에게 말을 하는데도 어려움이 있었다. 친구가 작고 수줍음을 타는 남편은 정체불명의 세균에 감염되어 폐렴을 앓고 있었다. 그는 영어를 잘하지 못했으므로 그의 아름다운 아내가 통역을 맡았다. 그녀는 남편의 병세를 몹시 염려했으며 익숙지 않은 병원 환경 때문에 두려워하고 있었다. 내 친구도 힘겨운 병원 일을 하느라고 그리고 어떤 위험 요인 때문에 이렇게 낯선 질병에 걸렸는지 궁리하느라고 잔뜩 지친 상태였다. 이 스트레스 때문에 내 친구는 환자의 비밀을 보장해 줘야 한다고 명시한 의사규정을 까먹게 잊어버리고 말았다. 그래서 그 여자에게 혹시 이 같은 감염을 일으켰음직한 성적 체험을 한 적이 없었는지 남편에게 물어보라고 요청하는 엄청난 실수를 저질렀다.
그러자 남편은 의사가 지켜보는 앞에서 얼굴을 붉혔고 몸을 움츠려 체구가 더 작아 보였다. 또 그는 침대 시트 속으로 숨려 애썼고 들릴락 말락한 목소리로 몇 마디 더듬거렸다. 그 순간 그의 아내가 갑자기 노발대발하며 벌떡 일어나 남편을 노려보았다. 그리고 내 친구가 미처 말리기도 전에 무서운 금속병을 움켜쥐더니 남편의 머리를 힘껏 내리치고 병실을 뛰쳐나갔다. 그로부터 내 친구가 남편의 의식을 되돌리기까지는 꽤 오랜 시간이 걸렸고 그 남자의 엉터리 영어에서 도대체 무슨 말 때문에 그의 아내가 그토록 화가 났는지 알아내기까지는 더 오랜 시간이 필요했다. 의문의 해답은 서서히 밝혀졌다. 그 남자는 최근에 가족 소유 목장에 갔을 때 양들과 여러 차례 성교한 일을 아내에게 고백한 것이다. 아마 거기서 이 수수께끼의 세균에 감염된 것 같았다. 이는 일견 괴상망측하고 특이한 사건일 뿐 그 이상의 의미는 없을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매우 중요한 주제, 즉 동물에게서 비롯한 인간의 질병이라는 크나큰 주제를 제시하고 있다. 물론 그 환자처럼 양을 육체적으로 사랑하는 사람들은 극소수에 불과하다. 그러나 대부분은 개나 고양이 같은 애완동물을 정신적으로 사랑한다. 그리고 한 사회 전체를 보더라도 양을 비롯한 가축을 그렇게 많이 키우는 것으로 미루어 판단한다면 우리는 분명히 이런 동물들을 몹시 좋아하는 것 같다. 최근의 조사 결과를 보면 오스트레일리아에 사는 사람 1708만 5,400명은 양을 너무 좋아해서 자그마치 1억 6,160만 마리나 기르고 있었다. 성인들도 그렇지만 특히 어린이들은 애완동물에게서 많이 전염된다. 대개는 그저 귀찮은 정도에 지나지 않지만 몇 가지 질병은 훨씬 심각하게 진화했다. 인류의 근대사에서 주요 사망 원인이었던 천연두, 인플루엔자, 결핵, 말라리아, 페스트, 홍역, 콜레라 같은 여러 질병이 동물의 질병에서 진화한 전염병이다. 역설적이지만 유행병을 일으키는 이 세균들은 대부분 오늘날 거의 인간에게만 감염된다. 질병은 인간을 죽게 하는 가장 큰 요인이므로 역사를 변화시키는 결정적 요인이기도 했다. 제2차 세계대전에 이르기까지 전시에 사망한 사람들 중에는 전투하다 부상으로 죽은 사람보다 전쟁으로 발생한 세균에 희생된 사람이 더 많았다.
위대한 장군들을 칭송하는 전쟁의 역사는 인간의 자존심을 무너뜨리는 한 가지 진실을 외면하고 있다. 즉, 과거의 전쟁에서는 반드시 가장 훌륭한 장군이나 무기를 가졌던 군대가 승리하지는 않았으며 가장 지독한 병원균을 적에게 퍼뜨리는 군대가 승리할 때가 많았다는 사실을 말이다. <clears throat> 세균도 자연선택의 선물. 역사에서 병원균이 맡았던 역할을 보여주는 가장 무시무시한 사례는 바로 1492년 콜럼버스의 항해와 함께 시작된 유럽인의 남북아메리카 정복이었다. 스페인의 잔혹한 정복자들에게 희생된 아메리카 원주민도 많았지만 그보다는 스페인의 잔혹한 세균에 희생된 원주민이 훨씬 더 많았다. 남북아메리카와 유럽 사이의 세균 교환은 왜 이렇게 불평등했을까? 스페인의 세균이 그랬던 것처럼 아메리카 원주민의 질병도 스페인 침략자들을 마구 죽이고 유럽으로 전파되어 유럽 인구의 95%를 쓰러뜨릴 수는 없었을까? 이러한 의문은 유라시아의 병원균에 몰살당한 많은 원주민 민족의 경우, 그리고 아프리카와 아시아의 열대 지방에서 몰살당한 유럽인 정복자들의 경우에도 똑같이 적용된다. 이렇게 인류 역사에서 가장 광범위하게 이루어진 일들 뒤에, 그리고 오늘날 인류 건강에서 중요한 몇 가지 쟁점 뒤에는 동물에게서 얻은 인간 질병의 문제가 도사리고 있다. 가령 폭발적으로 번지는 인간 질병 에이즈는 아프리카 야생 원숭이가 지닌 바이러스가 진화한 것으로 보인다. 이 장에서는 우선 질병이란 무엇인지, 그리고 대부분 다른 생명체들은 우리를 병들게 하지 않는데 어째서 일부 세균은 우리를 병들게 하도록 진화되었는지를 지부터 고찰할 것이다. 그리고 오늘날 유행하는 에이즈나 중세에 자주 유행했던 흑사병, 선페스트처럼 우리에게 전혀 낯설지 않은 전염병이 왜 유행병으로 번지는 경우가 많은지도 살펴볼 것이다. 그 다음으로 현재 인간에게만 국한되어 있는 세균들의 조상이 원래 숙주였던 동물로부터 우리에게 옮겨온 과정을 고찰하겠다. 마지막으로 인류의 전염병이 동물에게서 얻은 것이라는 사실을 확인함으로써 우리는 중요한 문제, 즉 유럽인과 아메리카 원주민 사이에서 거의 일방적인 병원균 교환이 이루어진 이유를 이해할 수 있을 것이다. 우리는 주로 우리 자신의 관점에서 질병을 바라본다. 우리가 이 세균들을 죽이고 우리 자신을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이 못된 놈들을 깡그리 없애버리자.
녀석들의 동기가 무엇이든 우리에게 무슨 상관이랴. 삶을 살다 보면 흔히 그렇듯이 적을 물리치기 위해서는 그 적을 잘 알아야 한다. 특히 의학에서는 더욱 그렇다. 그러므로 인간으로서 편견은 잠시 접어두고 이제부터 세균의 관점에서 질병을 바라보자. 어쨌든 세균도 우리와 마찬가지로 자연선택의 산물이다. 그렇다면 성기를 헐게 하거나 설사를 일으키는 등 온갖 기생천외한 방법으로 우리를 병들게 함으로써 이 세균들의 진화 측면에서 얻은 이익은 무엇일까? 그리고 세균들은 무엇 때문에 우리를 죽일 수 있도록 진화해야 했을까? 이것은 특히 알쏭달쏭하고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일이다. 왜냐하면 세균이 숙주를 죽게 하면 자기도 곧 죽을 수밖에 없기 때문이다. 세균도 기본적으로는 다른 생명체와 똑같이 진화한다. 진화 과정은 가장 효과적으로 새끼를 낳아 그들이 살아가기에 적합한 장소에 전파할 수 있는 개체들을 선택한다. 세균을 말할 때 전파라는 용어를 수학적으로 정의한다면 원래의 환자 한 명에 대해 새로 생겨나는 피해자의 수라고 할 수 있다. 이 숫자는 각각의 피해자가 얼마나 오랫동안 새로운 피해자들을 감염시킬 수 있느냐, 세균이 한 피해자에서 다음 피해자에게 얼마나 효과적으로 전달되느냐에 달려있다. 세균들은 한 사람에게서 다른 사람에게로 또 동물에게서 다른 사람에게로 전파되는 방법을 여러 가지로 진화해왔다. 잘 전파되는 세균일수록 더 많은 새끼를 남길 수 있으며 결국 자연선택에서도 유리해진다. 인간의 질병에서 비롯되는 증상들은 사실상 매우 영리한 세균들이 인간의 몸이나 행동을 세균이 전파되기에 알맞도록 개조하는 과정이 밖으로 드러난 것일 때가 많다. 병원균이 가장 흔들리지 않고 전파되는 방법은 다음 피해자에게 전해질 때까지 그냥 수동적으로 기다리는 것이다. 이 전략을 사용하는 세균들은 한 숙주가 다음 숙주에게 먹힐 때까지 기다린다. 예를 들어 살모넬라균은 우리가 이미 감염된 달걀이나 육류를 먹음으로써 감염된다. 또 선모충증을 일으키는 기생충은 돼지로부터 전염되는데 우리가 돼지를 잡아서 제대로 익히지 않고 먹을 때까지 기다린다. 아니사키스병을 일으키는 기생충은 생선회를 즐기는 일본인이나 미국인이 생선을 날로 먹었을 때 가끔 감염된다. 이 같은 기생충들은 우리가 먹은 동물에게서 전달되지만 뉴기니 고지대에서 웃음병, 쿠루병이라고 하는 치명적인 변형 프리온에 의한 뇌신경병을 일으킨 바이러스는 먹힌 사람에게서 먹은 사람에게로 전해졌다.
즉, 식인풍습을 통해 전염된 이 병은 고지대의 엄마들이 죽은 쿠루병 환자를 요리하기 위해 막 잘라낸 머리꼴을 아이들이 만지작거리다가 그 손가락을 빨았을 때 전염되었다. 어떤 세균들은 원래의 숙주가 죽어서 잡아먹힐 때까지 기다리지 않고 곤충들이 그 숙주를 물고 나서 새로운 숙주에게 날아갈 때 그 곤충의 침 속에 편생해 옮겨간다. 이렇게 무임승차를 허락해주는 곤충들은 모기, 벼룩, 이체제 파리 등이며 각각 말라리아, 페스트, 발진티푸스, 수면병을 퍼뜨린다. 수동적인 전달 방식에서도 가장 치사한 세균들은 여자에게서 태아에게로 전달되어 그 아기가 태어날 때부터 이미 감염되도록 하는 놈들이다. 매독, 풍진, 그리고 오늘날의 에이즈 등을 일으키는 세균들이 그런 수법을 쓰는 병원균들로 우주는 본래 정의롭다고 믿는 사람들도 이 윤리학적인 문제로 몹시 고민해야 했다. 다른 세균들은 비유적으로 말하면 자기들이 직접 팔을 걷어붙이고 나선다. 이들은 전달을 가속화하기 위해 숙주의 신체나 습관을 바꾸어 버린다. 우리 시각으로 본다면 매독 같은 성병으로 성기가 헐어버린다는 것은 끔찍한 수치일 수밖에 없다. 그러나 세균 입장에서 보았을 때 그것은 숙주의 도움을 얻어 새로운 숙주의 체강 속으로 옮겨가는 유용한 수단일 뿐이다. 천연두 때문에 생기는 피부 상처도 직간접적인 신체 접촉으로 세균을 전파시킨다. 때로는 매우 간접적인 경우도 있다. 가령 미국인의 백인들은 호전적인 아메리카 원주민을 몰살할 목적으로 천연두 환자가 쓰던 담요를 선물하기도 했다. 더욱 궁극적인 전략을 사용하는 것은 인플루엔자, 보통 감기, 백일해 등의 세균들이다. 이들은 피해자가 기침이나 재채기를 하도록 유도함으로써 새 숙주들을 향해 구름처럼 뿜어나간다. 콜레라균은 피해자가 심한 설사를 하게 하고 물속으로 스며들어 새로운 피해자를 찾는다. 또 한국형 출혈열을 일으키는 바이러스는 생쥐의 오줌을 통해 퍼진다. 숙주의 행동을 개조하는 세균 중에서도 광견병 바이러스를 따를 만한 것은 없다. 이 세균은 감염된 개의 침 속으로 들어갈 뿐만 아니라 그 개가 발광해서 마구 물게 함으로써 많은 새로운 피해자가 생겨난다.
그러나 병원균 자신의 육체적 노력 면에서 본다면 아무래도 1등상은 십이지장충이나 주혈흡충 따위의 기생충으로 돌아갈 것이다. 이 녀석들의 유충은 피해자 똥에 섞여 배설되었다가 물이나 흙으로부터 새로운 숙주의 피부 속으로 능동적으로 파고든다. 이상과 같은 우리 관점에서 본다면 성기가 헐거나 설사, 기침을 하는 것은 질병의 증상이다. 그러나 병원균 관점에서 본다면 병원균을 퍼뜨리기 위한 영리한 진화적 전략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병들게 하는 것이 병원균에게는 이익이 되는 일이다. 그러나 분명히 자멸하는 짓인데도 병원균이 자기의 숙주를 죽이는 전략까지 진화하는 것은 무엇 때문일까? 병원균 입장에서 보았을 때 그것은 세균을 효과적으로 퍼뜨리기 위해 숙주에게 일으킨 여러 증상의 뜻하지 않은 부작용일 뿐이다. 그렇다고 우리에게 위로가 되지는 않지만 가령 콜레라를 제대로 치료하지 않는다면 환자는 하루에 몇 리터씩 설사를 쏟아내다가 결국엔 죽고 만다. 그러나 적어도 한동안, 즉 환자가 아직 살아있는 동안에는 다음 환자들이 사용할 물속으로 콜레라균이 매년 유포된다는 이익이 있다. 그리하여.